아, 여기를 좀 이게 좀 이제 저희
포에 넣고 걸러가지고 누룩 물만 사용할 겁니다. 번데기는 다 버리고 바닥에 전분이 가라앉아 있거든요. 잘 저어서 섞어주시고 실습 양이 적어서 용기가 작아가지고 그래서 한 번 더 누룩 속에 들어있는 전분을 빼내주시고 쌀을 씻고 물 빼고 불리고 하는 그런 과정들은 들어가서 이제 설명을 드릴 건데 거의 7시간 전부터 시작을 해야만이 되거든요.
좋아요.
억지감도.
노래를 몰라. 둘이 몰래 돌리라고. 지금 세 번만 돌리고 계시는 거야.
물기 그냥 이걸로 닦으면 안 돼요?
이걸 돌려.
거의 다 물기 이걸로 닦으면 이거 아니고 저거 작은 거
그렇죠.
이리서 움직였어요.
빌려서
오케이. 근데 이거 다시 알잖아 이거.
아니 네.
춘원 몇 개 나왔어. 지금 다 버리면 돼요?
그대로 써도 돼요.
이제 이거에다가 닦아주면 되죠.
우리가 느린 거였구나. 잠깐 이것 좀 아이고 아.
천천히 천천히 천천히.
1.4.
네, 감사합니다. 아, 천천히 천천히.
피부가 좋아져요.
오.
많이 접촉시키세요.
이거는 막걸리는 하는 게 아니라서 괜히 생길 같아요.
우와. 이거 촉감 귀 같아요.
여기 잘 보세요.
촉각놀이
여기 이렇게 빨래하듯이 뜨면 돼요.
이렇게 잡고 그거 술 한 잔 나옵니다.
이게 막걸리가 더 깔끔하게.
근데 먹으면 가장 맛있어. 이걸 10일부터 먹어도 되긴 하는데.
예, 6월 10일이죠.
근데 좀
그러네요. 만나서. 근데 다 까시는 거예요?
집 주소 다 알려줬어요.
하니까 왜 무슨 맛이야?
원래 저희 둘 다 옥천 사람이 아니어가지고.
가루 누룩에다 밥을 섞는 게 아니라 물에 밥을 이렇게 말아놨어요. 그러면 훨씬 더 빨리 술이 되겠죠. 그런 원리로 수곡을 만들었고, 자, 비율을 보세요. 찹쌀 1kg에 물 800ml, 누룩 200g이 들어간 요 상태입니다. 딱 수곡 만들기는 7시간 정도 담가둔다. 쌀 씻기와 불리기. 쌀은 보통 100세 한다고 얘기를 합니다. 100번 씻어낸다 해서 100세라 하는데 미끌미끌한 지방이 빠집니다. 밥을 해보신 분들은 알겠지만은 밥을 하는데 그릇 보면은 미끌미끌하거든요. 그 지방때를 없애주는 과정이기 때문에 100세를 해주시면 되고, 쌀은 20%가 증가하고 찹쌀은 40%가 증가합니다. 뭐냐면 저어주기를 하는 이유는 산소가 접촉이 됐을 경우에는 효모는 증식을 합니다.
산소가 접촉을 못했을 경우에는 알코올과 이산화탄소를 만들어냅니다. 요만큼 가라앉고 생쌀 마냥 돼 있어요. 싹 밑으로 가라앉아요. 그러면 고민하지 마시고 저어주세요. 아침에 7시든 8시든 손 넣어서 주걱으로 완전히 뒤집어 주시고 저녁에 똑같은 시간에 한 번 더 저어주시면은 그걸로 당이 만들어져야 알코올이 생깁니다. 뭐 당화 과정이라 하는데 이렇게 해서 새끼를 쳐서 그 새끼가 먹고 싸서 나오는 게 알코올이고 그때 나온 게 이산화탄소죠. 그럼 여기서 또 하나 생기는 게 아까 제가 생막걸리 탄산이 자연적으로 생긴다고 말씀드렸죠. 요때 들어가는 물과 이산화탄소가 생겨서 H2CO3라 탄산이 생깁니다. 자연 탄산이 생겨요. 병수에. 이게 2차 발효를 얘기하는 겁니다. 그게 월요일, 화요일 숙성이 되는 과정이고 시간이 지날수록 더 탄산이 많이 생겨요.
듣지 않고 요것만 딸랑 해달라고 하면 안 해줘요.
2008년생이 이렇게.
나의 이미지
큰 거를 여기다 붙여야죠.
한번 잘못 붙였어요.
수업 잘 안 들었나 봐요. 그럴 수 있죠.
네, 좋습니다. 너무 멋있어요. 너무 멋있어요. 네. 자, 일단 우리 다 자기 막걸리 찾아가서 손으로 우리 들어봅시다. 네. <laughs> 자, 들어봅시다. 네. 여기 하시면 돼요. 하나, 둘, 셋. 막걸리! 나만의 막걸리!
나만의
막걸리!
한 번 더 찍을게요. 하나, 둘, 셋. 나만의
막걸리!
감사합니다.
너무 색다르고 옥천 이런 곳이 있는지 몰랐는데 너무 즐겁습니다.
참가하실 것 같아요. 오늘 이렇게 한번 만들어 보시니까 어때요? 소감?
옥천으로 이사 오길 잘했다고 생각이 들었어요. 유익합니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
아, 성함이 박지윤님 맞죠?
박지윤이요.
네, 감사합니다.
아니요, 처음입니다.
막걸리 처음 만들어봤는데 되게 재밌고 이게 완성되면 맛있을 것 같아서 기대돼요.
이런 경험을 아직 해보지 못한 분들에게 추천해 주신다면 추천사 좀 부탁드릴게요.
혹시 뭐 주류나 막걸리에 관심 있는 사람들이면 직접 만드는 체험도 되게 유익하고 신선한 경험일 것 같습니다. 추천합니다.
해보시기 전과 지금 해보신 다음 어떤 기분이 드신지 소감 같은 거?
처음 뭘 먹어보기만 하고 안 해봤는데 해보니까 재밌는 것 같아서 다른 분들도 한 번씩 해봤으면 좋겠어요.
저는 월성에 있는 지역 자체 만들고 있는 정혜리 기자이고요.
오늘 먼 길 오셨는데 조심히 돌아가세요. 감사합니다.